십억 넘는 신축 아파트에서 살던 사람이 몸이 망가진 채 병원비에 생활비에 허덕이다 결국 낡은 빌라로 이사를 갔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무려 삼십 년 된 허름한 빌라에서 기적처럼 건강이 돌아오기 시작했어요. 대체 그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신축이면 무조건 좋다고요? 오래된 집은 별로라고요? 그 생각 오늘부로 갈아엎으셔야 할 겁니다. 기운이 꽉 막힌 새 집보다 기가 흐르는 오래된 집이 훨씬 더 살기 좋습니다. 이건 겉핥기로 보면 절대 보이지 않죠. 오늘 영상은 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집을 고를 때 무심코 지나친 진짜 본질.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신축이 곧 좋은 집이라는 착각. 사람들은 새 아파트만 보면 마음부터 놓죠. 깨끗하지, 설비 좋지, 반짝반짝하니 보기만 해도 안심돼요. 근데 말이죠. 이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몸이 자꾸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밤마다 뒤척이고 일이 이상하게 계속 꼬인다. 집이 문제가 아니라 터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. 그 자리에 원래 뭐가 있었는지, 어떤 땅이었는지 그걸 잘 봐야 합니다. 눈에 보이는 신축보다 보이지 않는 땅의 기억이 더 무서울 수도 있으니까요. 똑같은 벽에 같은 구조라도 터가 다르면 그 집의 기운도 완전히 달라집니다. 집을 고를 때 이제는 자리를 먼저 보세요. 이. 오래된 터는 이유가 있다. 시간이 만든 안정된 기운. 사람도 그렇잖아요. 경험이 쌓이고 시간이 지나면 내공이 생기듯 집터도 마찬가지입니다. 삼십 년 넘게 별탈 없이 사람 살던 집, 그 주변에 계속 사람이 머물고 크게 뒤숭숭한 일 없이 흘러온 동네라면요. 그 자리는 이미 검증된 터예요. 기가 쌓인 자리, 기가 불안정한 자리. 오래된 집은 사람들의 살았던 흔적이 자연스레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. 반면 신축은 어떤가요? 어느 날 갑자기 땅을 깨부수고 파내서 콘크리트를 쏟아부어서 세운 집. 그 아래 예전에 뭐가 있었을까요? 공장이었을 수도 있고 쓰레기 매립지였을 수도 있고 한때는 사고가 많았던 도로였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안 보인다고 없었던 게 아닙니다. 여기서 꿀팁. 지번을 검색하면 그 자리가 예전에 어떤 땅이었는지 토지 이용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땅의 과거를 읽는 방법입니다.
여기에 한 걸음 더 들어가면 근처에 병원, 장례식장, 고압전선이 있는지 뒷산의 모양이나 앞도로의 흐름도 함께 보는 게 좋아요. 풍수지리에서는 물이 머물고 바람이 쉬는 곳을 좋은 자리, 명당이라고 봅니다. 결국 좋은 터는 우연이 아니라 읽을 줄 아는 사람의 눈에 들어옵니다. 삼. 신축 아파트의 허점, 왜 들어가면 탈이 날까? 새 집이라서 마냥 좋을 줄 아셨나요? 근데 왜 이렇게 몸이 피곤하지? 반짝반짝 새 아파트, 진짜 좋은 자리가 맞을까요? 실은 신축에는 허점이 꽤 많습니다. 첫 번째, 숨막히는 동간격. 이건 기운이 막힌다는 뜻입니다. 사람은 많은데 동 사이가 빽빽하게 붙어 있다면 그건 기가 흐르지 못하는 구조입니다. 공간이 막히면 기도 막히고 사는 사람도 답답해집니다. 두 번째, 속전속결 개발에 땅이 쉴 시간이 없다. 예전에는 집 짓기 전에 먼저 정화부터 했어요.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? 일단 빨리 짓자. 공사기간은 짧고 인건비에 자재비는 오르고 땅은 쉴 틈도 없이 건물은 올라가야만 합니다. 그 위에 지은 집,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탈이 나는 겁니다. 세 번째, 어린 조경은 아직 기운이 없다. 조경은 그냥 인테리어가 아닙니다. 뿌리 깊은 나무가 있어야 그 자리에 생기가 돕니다. 신축 아파트 조경 어떻습니까? 이제 막 옮겨 심은 아기들입니다. 아직 기운이 없습니다. 겉은 새 아파트, 속은 아직 미완성인 경우 많습니다. 진짜 명당은 반짝임보다 안정감에 있습니다. 신축이든 구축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기운부터 체크하세요. 그 집이 안 맞을 때는 몸이 가장 먼저 이상 신호를 보내줍니다. 풍수에서는 사람이 터를 고르지만 터도 사람을 거른다라고 말합니다. 집에 들어섰을 때 괜히 가슴이 답답해지고 창밖 풍경이 거슬리고 자꾸 잠을 뒤척인다면 그건 몸이 먼저 터의 기운을 감지한 겁니다. 좋은 집은 들어서는 순간 마음이 먼저 편안해집니다. 사. 집 살 땐 겉모습보다 기운을 봐라. 진짜 명당 찾는 실전 꿀팁 네 가지. 집을 샀는데 몸이 자꾸 아프고 아이가 말이 늦고 이상하게 운이 계속 꼬인다. 혹시 그 집 기운이 나쁜 자리는 아닐까요? 첫 번째, 오래된 동네인데 사람들이 계속 사는 곳은 터가 셉니다.
한 동네에 수십 년째 사람들이 계속 사는 이유는 그 땅이 사람을 품어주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. 이상하게 휙휙 바뀌는 재개발 구역보다 조용히 묵묵히 유지된 동네가 사실은 더 강한 땅입니다. 두 번째, 나무는 땅의 건강을 말해준다. 이십 년, 삼십 년 넘은 나무가 그 자리에 우직하게 잘 자라고 있다면 그건 말없는 자연이 먼저 알려주는 겁니다. 여긴 정말 괜찮은 터다. 생기가 흐르는 자리는 사람보다 나무가 먼저 압니다. 세 번째, 검색창에 단지명과 사고 키워드를 함께 넣어보세요. 이상하게 같은 동네에서 화재, 사건, 분쟁이 계속 터진다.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. 기운이 요동치는 자리. 과거라 하지만 벌어질 일이 벌어진 겁니다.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네 번째, 진짜 정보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있다. 입주하고 나서 아이가 자꾸 아파요. 이상하게 몸이 무거워요. 이런 후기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전에 살아봤던 사람들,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기운, 느낌, 이게 진짜입니다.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자리입니다. 좋은 터는 사람을 살리고 나쁜 터는 기를 뺏습니다. 학군, 교통, 평수 물론 중요합니다. 하지만 그 모든 조건보다 앞서 그 집이 당신과 맞는 자리인지 보는 게 먼저입니다. 공간의 기운은 그 안에 사는 사람의 삶을 바꿉니다. 기운이 안정된 터에선 작은 일도 잘 풀리고 사람과의 관계도 순해집니다. 당신이 어떤 흐름 속에 살아가게 될지는 결국 어떤 자리를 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반짝이는 새 건물의 광택보다 조용히 시간 속에서 기운을 품어온 땅이 더 깊은 운을 안겨줄지도 모릅니다. 겉만 번지르르한 집이 아니라 시간이 스며들고 사람이 머물렀던 자리. 그런 공간이 진짜 명당 아닐까요? 다음에 집을 고를 땐 눈에 보이는 평면도보다 그 자리에 깃든 기억을 읽어보세요. 집이 사람을 만든다. 이 말 결코 허투루 나온 말이 아닙니다. 다음 편 주제는 풍수를 무시한 투자, 그 끝은 과연? 입니다. 실패 속에는 언제나 성공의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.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실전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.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항상 복과 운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